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제가 이 백 킬로그램 스윙을 하기까지의 제 경험담을 여러분들에게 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백 킬로그램까지 스윙을 경험해 본 결과 어떻게 보면 이 성역도, 기역도, 세수공 이게 몇백 년 전부터 전해져 내려왔다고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유튜브나 다른 어떤 영상을 찾아봐도 백 킬로그램 스윙, 백십 킬로그램 스윙 잘 보기 힘드실 겁니다. 뭐 백오십 킬로그램 잠깐 들었다 내렸다, 뭐 대만이나 이런 쪽에 뭐 이백 킬로그램, 삼백 킬로그램 잠깐 들었다 올렸다 하는 이런 동영상은 보실 수 있지만 백 킬로그램 스윙을 한다 이런 영상은 잘 보기 힘드실 겁니다. 제가 이 성역도를 경험해 본 결과 사람의 힘으로, 자기 힘으로 스윙할 수 있는 최종 무게는 칠십에서 팔십 킬로그램라고 봅니다. 그 이상은 성역도 하는 인들에게는 또 다른 눈이 띄어져야 구십 킬로그램, 구십오 킬로그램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한번 눈이 띄어져야 백 킬로그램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 성역도 기초 일 다시 삼 강 일 킬로그램 들고 일어서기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고중량으로 갈수록 몸에 복압을 채우면 반드시 부상입니다. 데미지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성역도, 기역도, 세수공이 수백 년 동안 전해져 내려왔지만 백 킬로그램 스윙하는 영상을 보기 힘듭니다. 인간적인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영역, 새로운 눈이 띄어져야 할 수 있는 영역인 것입니다. 인간적인 힘으로 팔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스윙을 한다.
제 경험상 할 수 없습니다. 바로 부상과 데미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소속 모임이나 밴드에 속해져 있던 인증샷이 없는 팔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와이드 스커트 스윙 했다는 말은 새빨간 거짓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절대 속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따라서 하시다가는 반드시 부상입니다. 부상으로 이어집니다. 자, 여러분, 복압을 채울수록 고중량으로 갈수록 데미지, 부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에는 왜 그런지 제가 아직 준비물이 준비가 안 돼서 설명을 다음 시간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생각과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해주시길 바라고, 제가 제 힘으로 칠십 킬로그램를 들고 스윙을 하다가 아, 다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때만 해도 제가 밴드 여러 군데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스윙을 하다가 다쳤다는, 어, 수련 일지를 올렸을 때 이 성역도 기역도 세수공에 이 최초의 이 공단끈과 기구를 제작하신 부산의 박 선생님께서는 바로 전화가 오셔서 아, 괜찮으냐고, 큰 부상이냐고 걱정해 주시면서 안부 전화가 왔고, 그 다음 날에 또 다른 밴드에 속해 있는, 예, 동쪽에 젊은 아주 유능한 박사님이 계십니다. 예, 아주 명석하고 지혜로운 박사님이신데 그 다음날 전화 와서 또 괜찮냐고 저에게 안부 전화가 왔었습니다. 제가 이 칠십 킬로그램 때 부상으로 한 삼 개월 동안 쌍방울림 부상으로 무게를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만 해도 이 쌍방울림이 상당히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렇게 한 삼 개월 시간을 보내고 나서 그때부터 제가 아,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하는 데는 한계가 있구나 라는 것을 알고 또 새로운 다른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 고민하는 가운데 또 어떤 이 존경하는 호호 선배님을 통해서 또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고 이렇게 오늘까지 또 백 킬로그램 스윙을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성역도가 일반 사람들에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상식 밖의 수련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일반인들이 눈을 두 개 가지고 생활하고 있다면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 겁니다. 성역도를 하시는 분들은 일반 사람이 눈이 두 개라면 성역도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세 개의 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눈이 하나를 더 장착하시는 거죠. 예. 그만큼 일반인들이 천박하다, 무식하다 라고 손가락질하는 사이에 이 성역도 수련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건강한 몸으로 시간이 갈수록 변해져 갑니다. 척추가 바로 딱 서신 분들은 지나가는 사람들 걸음걸이만 봐도 아, 저 사람 골반이 전방 횡사를 했구나, 점점 상체가 기울어져 가는구나 라는 새로운 눈을 장착하게, 세 번째의 눈을 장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역도 하시다 보면은 인간적인 한계에 부딪히는 무게 중량이 옵니다. 그 중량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위해서는 네 개의 눈을 가져야 고중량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고중량을 가실 건지 안 가실 건지 그거는 성역도 수련하시는 분들의 선택입니다. 제가 억지로 고중량으로 가라 라고 주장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근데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고중량 백 킬로그램 스윙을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하는 분들과 저중량으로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로 일 년 동안 꾸준히 하시는 분들과 일 년이 지난 이후에 어떻게 몸의 변화가 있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예, 저는 고중량을 추구하기 때문에 일 년 이후, 이후에 제 몸이 어떻게 변화가 되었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 성역도 수련에 있어서 분명한 목표를 정하시고 수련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저중량으로 뭐 계속 하실 건지, 아니라면 성적으로 발달시키기 위해서 수련을 하시는지, 아니면 내 몸의 건강을 위해서 만을 위해서 성역도 수련을 하시는지, 아니면 고중량을 위해서 성역도 수련을 하시는지, 그거는 여러분들의 생각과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모든 것은 확실히 정한, 분명한 것은 성역도를 하시는 분들은 몸이 바뀌어집니다. 관상 또한 바뀌어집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성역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주저주저 하지 마시고 당장 발걸음을 내딛어 시도하십시오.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